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J 시작합니다. 광주 글로벌 모터스에서 생산되는 캐스퍼가 생산 2년여 만에 10만 대 양산을 달성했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2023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제45회 통일서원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횡성군이 지적공부의 철도용지를 등록 공시했습니다. 제주시가 공론화 연구용역 제3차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광주 글로벌 모터스에서 생산되는 캐스퍼가 생산 2년여 만에 10만 대의 양산을 달성했는데요. 올해 들어 캐스퍼의 판매가 작년보다는 부진한 만큼 내년에는 전기차 생산을 통해 또 한 번의 도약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꽃과 리본으로 치장한 캐스퍼가 등장합니다. 지난 2021년 9월 15일 첫 생산을 시작한 지 2년여 만에 양산된 10만 번째 캐스퍼입니다. 전국 첫 상생형 일자리로 출범한 광주 글로벌 모터스에서 반도체 수급 불안과 경기 침체 등 어려운 여건을 딛고 만들어낸 성과입니다.
우리 광주의 아들, 딸들의 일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설립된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결심과 의지를 가지고 우리 임직원 모두가 하나가 돼서 똘똘 뭉쳐서 그 어려움을 극복해냈습니다.
출시 초기 캐스퍼는 경차 부문 판매량 1위에 오를 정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실적은 지난해만 못합니다. 올해 8월까지 지난해보다 8.4% 감소한 2만 8천 대를 판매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렇다 보니 경차 판매량에서도 기아 레이에 역전당했습니다. GGM은 전기차 생산을 통해 제2의 도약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40여일 동안 현재 조립공장 안에 전기차를 함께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출 예정입니다. 캐스퍼 전기차는 한 번 충전으로 300km 이상 주행하는 것을 목표로 내년 여름부터 본격 생산될 전망입니다.
캐스퍼 전기차의 성공적인 양산을 통해 제2 도약을 이뤄내고 회사 발전은 물론 임직원, 지역사회 등과 함께 동반 성장하며 사회에 공헌하는 기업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캐스퍼가 전기차라는 신무기를 장착해 내년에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KBC 정경원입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자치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2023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광명시 박승원 시장은 지난 5일 백범 김구기념관에서 개최된 2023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시상식에서 기초자치 부문을 수상했습니다. 박 시장은 민선 7기부터 함께하는 시민 웃는 광명을 슬로건으로 다양한 정책을 시민 참여 기반으로 추진해 풀뿌리 민주주의 실현과 지역 발전에 크게 이바지한 공로를 인정받아 수상자 이름을 올렸다고 설명했습니다. 박 시장은 시민의 다양한 목소리와 참여를 통해 실질적 성과를 내왔기 때문이라며 앞으로도 시민의 정부, 함께 키우는 미래의 광명이라는 시정 목표에 맞게 시민과 함께 지속 가능한 도시로 발전시켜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 및 방문단이 1박 2일 일정으로 부산광역시 남구를 찾아 자매 결연을 맺었습니다.
지난 18일 부산광역시 남구청에서 마포구와 부산 남구가 상호 협력 및 상생 발전을 위한 자매결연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협약은 서로의 자원을 공유하고 지속 가능한 협력 사업을 발굴하는 등 주민 이익의 증진을 위해 교류를 이어가고자 이루어졌습니다. 양 기관은 문화, 관광, 체육 분야 활성화를 위한 협력, 우수 시책 사업 공유 등 행정정보 교환, 재해재난 발생 시 상호주의에 입각한 지원 등을 이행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에 마포구는 주민참여 효도밥상, 홍대 레드로드, 소각 제로가게 등 우수 정책을 부산 남구와 공유하며 대학이 밀집해 있는 부산 남구의 특성에 맞춰 대학 교류 및 청년 정책을 함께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부산 남구, 서울 마포구 함께!
마포구가 직접 현장을 확인하고 소통하는 현장 구청장실을 이번에 52번째 운영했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행보가 펼쳐졌는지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제52차 현장 구청장실이 합정동 복합문화시설 건립 예정지를 찾았습니다. 합정동 복합문화시설은 임산부와 영유아 대상의 건강관리, 청소년 학습 지원, 어르신 돌봄 거주 및 여가, 장애인 자립 지원 등 통합복지 서비스 제공을 목적으로 건립 예정인 시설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햇빛센터와 합정스페이스, 장애인 직업적응훈련센터, 효도밥상 급식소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에 현장 구청장실이 지난 4일 이곳의 건립 예정 부지 현장을 방문해 진행 현황을 확인하고 상황을 점검하는 등 논의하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는 이번 현장 구청장실과 함께 이곳이 모두의 행복을 위한 핵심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힘쓸 것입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제104회 전국체육대회를 앞두고 지난 6일 대구시 선수단 결단식을 열었습니다. 지난 13일부터 19일까지 일주일간 목포에서 열리는 제104회 전국체육대회를 앞두고 6일 대구시 선수단 결단식이 열렸습니다. 제104회 전국체육대회는 3만여 명이 참가하는 국내의 가장 권위 있는 종합체육대회로 대구시는 49개 종목에 1,579명의 선수단을 출전시켜 2년 연속 종합 10위권 이내 진입을 목표로 경쟁합니다. 특히 작년 대회에서 종합 6위 달성에 중추적 역할을 했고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도 맹활약한 대구시청 직장운동 경기부의 활약상을 기대해봅니다. 대구시가 신용보증기금이 대구시 데이터 생태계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5일 산격청사 대회의실에서 홍준표 대구시장과 최현목 신용보증기금 이사장이 참여했으며 대구시 데이터 생태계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대구 미래 50년을 위해 데이터 산업 육성, 데이터 기반의 기업 지원 행정 고도화 기술력, 성장성 높은 기업 발굴 및 금융 지원 협력 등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대구시는 신용보증기금에서 구축한 기업 데이터를 확보해 인재 양성과 예비 창업자 등 아이디어 구현형 분석 데이터와 기업 지원 관리에 활용하게 됩니다. 신용보증기금에서는 대구시에서 발굴한 우수 데이터 기업에게 보증과 직접 투자를 지원하고 보증 비율과 보증률 우대 혜택을 지원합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이 지적 제도 창설 이후 최초로 지적 공부에 철도 용지를 등록 공시했습니다.
일제강점기 토지조사사업과 임야조사사업을 통해 도입된 지적제도의 창설 이후 횡성의 지적공부엔 철도용지가 없었는데요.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를 위해 원주에서 강릉 구간에 2017년 고속철도가 개통되고 2023년 6월 30일 공사가 최종 마무리되면서 횡성에 철도가 신설됐습니다. 군은 지적 확정 측량을 통해 기존 지적 공부에 등록된 토지와 임야 등 모두 1,583필지를 폐지하고 새로 923필지를 수치 등록했으며 이로써 토지대장 및 지적도 등 지적공부에 등록되는 28종의 지목 중에 319필지의 철도용지가 토지 이용 현황에 맞게 새롭게 등록 공시됐습니다.
제19회 횡성 한우축제를 맞아 자매도시인 일본 돗토리현 야즈정 대표단이 횡성군을 방문했습니다.
횡성군과 야즈정의 교류는 2005년부터 2019년까지 활발히 이어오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중단됐는데요. 환우축제를 통해 3년 만에 국제 교류 사업이 재개됐습니다. 야즈정 대표단은 요시다 히데토 정장과 오시마 이사오 의장을 비롯해 5명이 방문했으며 축제 견학 외에도 향후 교류 사업 확대를 위한 관계자 회의와 다가오는 2025년 자매결연 체결 20주년 기념행사 개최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두 도시는 2005년 자매결연 체결 이후 직원 상호 파견과 한일 어린이 교류 등을 추진하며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려 노력해왔으며 앞으로도 경제와 행정, 문화, 스포츠 등 다방면에서 활발히 교류해 나갈 계획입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리프 이노베이션이 대한노인회 충북연합회에 건강식품을 기탁했습니다.
리프이노베이션은 충북도청을 방문해 충북 지역 노인회원들에게 전달할 유산균 건강식품 2,000박스를 기탁했습니다. 리프이노베이션 민건보 대표는 충북 지역 어르신들의 건강회복에 작은 보탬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가 도청 일원에서 청렴 홍보 음주운전 근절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공직 비리행위나 음주운전 등에 대한 경각심을 제고하기 위해 진행됐고, 특히 충북 공무원 노조가 캠페인에 동참해 청렴의 중요성과 실천 의지를 전파했습니다. 정손영 행정부지사는 이번 청렴 캠페인은 노사가 함께 청렴 실천 의지를 전파하고 도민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며 앞으로도 투명하고 신뢰받는 공직 문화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숲과 함께하는 행복한 경북을 실현하기 위해 2023 경상북도 산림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10월 6일부터 8일까지 3일간 경주엑스포대공원 천마광장 일원에서 숲이랑 놀자 포레스트 경북이라는 주제로 2023 경상북도 산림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박람회에서는 숲과 함께하는 행복한 일상, 새로운 행복 경북을 실현하기 위해 22개 시군과 100여 개 산림 관련 기업 및 유관기관 단체들이 참여해 경북의 숲과 관련한 산림 관광정책 홍보 및 산림치유, 휴양, 레포츠 등 다양한 정보와 청정 임산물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를 한자리에서 모아놨습니다.
경상북도가 제45회 통일서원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6일 경상북도에서는 경주 통일전에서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 주낙영 경주시장, 박용성 경북도의회 부의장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45회 통일서원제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도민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태극꽃 지도 만들기를 시작으로 대북 공연, 신라 고추대 연주, 헌화 및 분향, 통일 서원문 낭독, 신라 선예수단의 화합과 통일 염원 공연, 한마음 퍼포먼스, 우리의 소원 노래 제창 등 다양하게 진행됐습니다. 포항시가 전지보국을 이끌 포항 2차 전지 기업협의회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포항시는 5일 경북 포항 2차 전지 기업협의회 창립총회 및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2차 전지 기업협의회는 지역 소재 2차 전지 기업들이 관련 정보를 공유하고 건강한 2차 전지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 구성됐으며 에코프로와 포스코 퓨처엠 등 2차 전지 선도기업, 지역 내 2차 전지 관련 중소기업들이 함께합니다. 앞으로 협의회는 기술 교류, 협력 사업 등 안건을 심의하고 정책을 제안할 계획이며 2차 전지 관련 벤처, 소기업 발굴에도 힘씁니다. 실무협의회는 포항 테크노파크가 전담 지원 운영하며 대학, 연구기관들과 함께 기업 맞춤형 연구개발을 추진해 사업화 역량 강화를 도울 예정입니다. 아울러 시는 경북도와 함께 대구 경북 지역에 소재한 기업도 협의회에 참여토록 해 외연을 확장하고 세미나, 투자 설명회에서 기술과 성과를 공유한다는 방침입니다.
포항시가 스틸웨이브 포항의 꿈을 주제로 2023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포항시는 7일부터 21일까지 영일대 해수욕장 일원과 구수협 냉동창고에서 제12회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7일 영일대 해수욕장 일원에서 열린 개막식에서는 철강기업체 참여 작품 제막과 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올해 축제는 스틸웨이브, 포항의 꿈을 주제로 열리며 영일대 해수욕장에서는 유명 조각가와 포항 철강기업의 작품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사전 공모한 시민의 이야기를 소재로 한 작품 등도 전시됩니다. 아울러 주말과 공휴일에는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전문가와 함께 스틸아트를 체험하는 스틸 공작소가 운영되고 구 수협 냉동창고 복합문화공간에서는 인디밴드, DJ 공연팀들이 협업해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입니다. 또 음악인들과 시민들이 함께하는 예술교육도 마련되며 시민 도슨트가 직접 안내하는 도슨트 투어 등 관람객들이 능동적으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투어 프로그램도 가득합니다.
한편 지난 5일에는 송도 해수욕장 스틸아트 조형물 제막식도 열렸습니다. 송도 해수욕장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해식의 스틸아트 조형물 창조의 시간은 올해 스틸아트 페스티벌 출품작 중 하나로 송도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지역 성장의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21대 국회 마지막 국정감사가 시작됐습니다. 국감은 다음 달 8일까지 펼쳐지게 되는데요. 이번 국감에서는 한전공대 지원 축소와 전남의대 신설과 현대산업개발 행정처분 지연 문제 등이 주요 쟁점으로 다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21대 국회 마지막 국정감사가 막을 올렸습니다. 국감 첫날 국토교통위원회에선 그린벨트 해제 총량에서 광주 군공항 부지 제외 필요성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반도체나 원전이나 방산 등 국가지정산단이나 국가지정 물류단지는 제외 대상이 될 수 있는데 광주의 군공항이 이전되면 군공항도 제외 대상에 포함시켜야 됩니다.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선 지자체별로 다른 도시가스 배관 공사비 규정이 논란이 됐습니다. 이 때문에 부산광역시나 대전광역시와 달리 광주광역시를 비롯한 9개 지자체 주민들이 더 많은 공사비를 부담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가스 공급 시설의 설치 비용 분담금의 세부 산정 기준 및 분담 방법에 이 인입배관에 대한 소비자 분담 규정 자체가 없습니다. 공정하고 투명하게 적절한 세부 규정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오는 13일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조사위원회에 대한 국감에서는 부실 운영 문제가 거론될 전망입니다. 오는 17일 전남대 병원 등을 대상으로 한 국감은 지역 공공의료 공백 문제와 함께 지역 국립의대 신설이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19일 한전 국감에선 천문학적인 적자 해소 방안과 한전에너지공대에 대한 지원 축소에 관한 공방이 예상됩니다. 23일 서울시 국감에서는 현대산업 개발에 대한 서울시의 행정처분 지연 문제도 도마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 광주 전남 지역의 주요 국감 일정은 광주시 교육청과 전남도 교육청이 17일, 국립아시아문화전당 19일, 광주지검과 지법은 20일입니다. 전남도청과 전남경찰청은 전국체전의 성공 개최, 광주광역시청과 광주경찰청은 지난해 국감이 이뤄진 점 등을 고려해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요즘 거리마다 내걸린 현수막에 눈살을 찌푸릴 때가 많으실 텐데요. 광주 전남에서만 380톤이 넘는 현수막이 버려지면서 재활용하는 과정에서도 환경오염 물질이 많이 배출되는 만큼 현수막 게시를 일부 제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광주역 앞 교차로, 정당과 지자체 홍보 현수막이 무더기로 눈에 띕니다. 광주 시내의 다른 곳에도 현수막이 어지럽게 붙어 있습니다. 시민들도 불편을 호소합니다.
공간을 딱 막아버리니까 좀 답답한 기분이 들어요. 보행자에 대해서는 여기 이제 가려막고 하면은 여기가 어딘가도 또 확인할 수도 없고.
올 7월까지 광주시에서 배출된 폐현수막은 280톤으로 광역 지자체 중 2위, 특별 광역시 중엔 가장 많았습니다. 전남도 100톤이 넘습니다. 때문에 버려지는 현수막을 다시 활용하는 업사이클링이 대안으로 떠오릅니다. 광주 북구청은 폐현수막 3만 장으로 에코백과 포대를 만드는 등 지자체들도 재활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뭐 비닐봉지라든가 일회용품 사용량을 줄이고 이제 그 현수막 소각 시에 나오는 환경 오염 물질을 예방하기 위해서.
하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페인트에 유독물질이 있어 피부에 오래 닿는 물건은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재활용을 위해 현수막을 세척하는 과정에서 환경오염도 발생합니다. 재활용도 어려운 만큼 현수막 숫자를 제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현수막 자체가 많이 발생하는 게 조금 이제 환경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수막 자체의 그 원단이라든지 안에 들어가는 잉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재활용해서 쓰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는 좀 재료들이.
공해로 불릴 만큼 현수막 난립이 심해지자 일부 지자체에서도 현수막 게시를 제한하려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조례를 만든 데 이어 서울과 부산도 조례 개정을 추진하고 있고 광주시도 각 정당마다 동별로 걸 수 있는 현수막을 4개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학령 인구가 줄고 있지만 일부 학교에서는 학급당 학생 수가 30명 안팎에 이르는 과밀 학급 문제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광주시 교육청이 초등학교의 학급당 학생 수 20명 이하로 줄이기로 하고 2028년까지 한 학년씩 단계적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광주 수완지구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과거 특별실을 일반 교실로 바꾸고 증축까지 했지만 여전히 12반이나 되는 5학년의 학급당 학생 수는 과밀학급 기준인 28명을 넘는 실정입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이 같은 과밀학급을 해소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2028년까지 초등학교의 학급당 학생 수를 20명 이하로 줄이는 것을 목표로 1학년부터 해마다 한 학년씩 확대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그 선생님과 아이들 간의 그 비율이 좀 적어지면 아이들 학습이나 뭐 하는데 훨씬 더 나을 것 같은데요.
학령 인구 감소에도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생기는 택지지구 등에는 학교 신설을 추진합니다. 내년에 특수학교 한 곳, 2025년과 26년엔 초등학교 각각 한 곳씩을 신설합니다. 2027년 이후에도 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곳을 중심으로 초등학교 두 곳의 신설을 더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첨단 3지구의 개발 계획이 있어서 그 개발 시기에 맞춰서 첨단 3지구에 초등학교 하나를 신설할 계획이 있고, 그 다음에 민간공원 사업 관련해서 송암근린공원에 초등학교 하나를 신설할 계획이 있습니다.
다만 개별 학교에서 일시적으로 학생 수가 늘어날 경우 학급당 학생 수를 탄력적으로 조정할 계획입니다. 또 중학교의 경우 학급당 24명까지, 고등학교는 27명까지 배치하기로 하고 신가동 재개발 지역의 중학교 한 곳을, 고등학교가 부족한 광산구에는 가칭 광산고 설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시가 제주형 행정체제 도입 등을 위한 공론화 연구 용역 제3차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제주형 행정체제 도입 등을 위한 공론화 연구 용역 제3차 중간보고회가 행정체제 개편위원회 주관으로 지난 10일 제주도청 본관 4층 탐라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보고회에서는 행정구역 개편 대안별 장단점, 기준 충족도, 추계 비용 및 비용 효과 분석 등의 연구 결과와 이에 따른 적합 대안이 제시됐습니다. 또한 제주특별자치도 중장기 계획과 기존 연구 결과 등을 고려해 2개에서 5개 구역안에 대한 연구가 중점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향후 중간 보고에서 제시된 행정구역에 적합한 대안에 대해 전문가 토론회, 도민경청회 등을 실시해 그 결과를 도민참여단에 전달했으며 제3차에서 4차 도민참여단 숙의토론회에서 제주형 행정체제 후보 대안을 선정하게 됩니다.
중년에 접어들면 다양한 건강 적신호가 켜지기 마련입니다. 청년기였던 뱃살이 붉어지고 체력을 이전과 비교하기 어려울 만큼 급락하게 되는데요. 특히 무릎 건강의 경우 관절 중에서도 그 중요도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릎 건강을 지키려면 무릎을 쓰이지 않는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을 늘려야 하는데요. 근력 운동과 로잉머신 운동, 그리고 실내 자전거 운동이 무릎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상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